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김해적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도지의 병맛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잠깐만. 아니 뭐 시작부터 도라에몽이랑 아오니가 나오지? 대단한 게임이야. 설마 저 밑에 있는 거 어디로든 문인가? 안녕, 내 이름은 초보자. 여긴 또 어떤 게임이야? 안녕, 난 도지다. 날 잡지 않으면 이 게임에서 탈출할 수 없다. 날 찾아보시지. 개녀석, 내가 널 잡아주겠어. 어디 있는 거야 근데? 넌 뭐야? 내 단팥빵 건들지 마. 꺼져. 난 그냥 말밖에 안 걸었어. 아씨, 무슨 도라에몽이. 안녕? 저랑 결혼하실래요? 결혼 안 하면 죽는다. 야, 선택지가 없잖아. 예, 고맙습니다. 그 기념으로 열쇠 드릴게요. 개 같은 거. 아온이랑 결혼했어. 열쇠, 여기 문인가? 아, 근데 문이 있다고 돼 있지? 안녕? 너 지금 여기까지 왔구나? 너는 이 방 안에서 탈출하면 무려 100배는 더, 어? 너가 뭔데 내 시간을 방해하나? 하하하. 도라에몽이 도망쳤다. 뭐야? 갑자기 뜬금없이. 넌 뭐냐? 마리오? 안녕, 난 마리오. 너 방금 그 도라에몽 봤지? 걔 진짜 나쁜 거 같아. 걔 그냥 무시해. 근데 너 이 방에서 탈출하려고, 야, 텍스트가 잘렸잖아. 내 비번을 입력해봐. 맞으면 보내줄게. 나무위키 보셈. 어? 내 비번이 뭔 말이야? 생일? 마리오의 비번을? 야, 이거 뭐야? 제작자 이거 뭐예요? 마리오의 비번이 뭔 말이야? 어? 나무위키를 검색해보라고? 아니야, 마리오의 비번이 뭔데? 아, 마리오 1이 나온 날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연도? 오케이. 아, 잠깐만. 야, 잘못 눌렀어. 1985년이라고? 개오래됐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힌트. 아, 답이죠? 내 비번을 맞췄다니 넌 참 똑똑하군. 너 이제 마지막 방으로 보내줄게. 쟤 보자마자 도망가냐? 야, 꽝, 내가 지다니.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김해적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대충 밤이 불탄다는 타이틀. 이게 아마 모기 관련된 게임인데 일단 제목이 이러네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조작법. 방향키를 통해 이동. 시프트로 대시 가능. 오. 오. <laughs> 야, 잠깐만, 이름이 김철수야? 야, 이씨. 굉장히 이름이 트렌디하구만. 뭐지 이건? 나는 네가 어떻게 들어왔는지 모른다. 누구 피를 빨아먹으려는지도 모른다. 내 피를 원한다면 안 됐지만 맛은 없어. 남다른 재주는 없지만 먹고 사는 게 뭐 일이라 너 같은 놈들한테 뭐 치를 떤다고. 지금 옆집이나 윗집, 아랫집으로 간다면 여기서 끝내겠다. 널 찾지 않을 거야. 하지만 아니라면 뭐 널 찾아야겠지. 모기가 쓴 거, 누가 쓴 거냐 이거? 게임 설명에 온 걸 환영합니다. 이 게임은 그저 모기를 잡을 뿐이란 단순한 게임입니다. 현재 맵의 모래 중앙에 있는 모기가 위치해... 모기? 어디? 안 보이는데? 잘 안 보이시나요? 보이지 않는다면 좀 더 다가가 봅시다. 어, 뭐야, 야, 보인다, 보인다. 야, 희미하게 보이네. 야, 이 모기 새끼 이거. 이런 식으로 모기는 멀리서 잘 보이지 않지만 뭐 가까이 간다면 점점 잘 보이게 되죠. 오, 디테일한데? 시프트로 대시해서 접근해야 합니다. 아, 체력을 소모한다고? 아, 약간 스태미너가 있나봐요. 뭐야. 체력이 모두 소진하면 이렇듯 화면, 아, 오케이, 오케이. 탈진 상태. 대기실에서만 가능하다. 오케이, 야, 일단 해보자. 하고 일단, 배워야지. 하면서 느끼면 돼. 오케이. 아, 뭘 어야. 시작부터 기운 빠지게. 남은 모기 한 마리. 아이, 개, 모기. 야, 야, 야. 야, 이 새끼야. 아, 나 진짜. 야, 모기 한 마리 잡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아니, 씨. 오케이, 좋았어. 잠깐만. 모기 한 마리. 저기 있다. 이 모기 새끼! 야, 쉬운데? 생각보다? 나 왜 어렵게 했지? 되게? 아, 나 근데 이 모기 소리가 너무 싫어요. 어, 저기 있다. 아, 이게 희미하게 보이네. 아, 씨. 아, 나 진짜 가만히 있어봐. 야야, 친구야. 아씨. 대시! 아, 야, 어려워, 대시가. 한번 잡혀주면 안 될까? 지금! 아, 나 저 개새끼는 뒤졌다, 너는. 너 내가 치욕스럽게 죽여주마.
야, 일로와. 야, 오케이, 한 마리 컷. 일로와. 네 친구 곁으로 보내주마. 너는 곱게 잡히는 게 좋을 거야. 좋아. 아, 힘들어. 아, 쇼발 거. 아. 근데 이게 몇 스테이지까지 있지? 모기 두 마리. 어딨어? 모기의 소리를 잘 들어야 돼. 여기다, 여기 근처다, 근처다. 아, 여기있다, 여기있다. 아, 이 새끼. 야, 이거 보호색이야, 이거. 회색이야, 왜? 야, 일로와. 일로와, 이씨. 한 마리 오른쪽에 있겠죠? 내가, 그 뭐냐, 심해의 법칙에 따라서, 다른 한 마리 여기 있네. 봤죠, 봤죠? 야, 곱게 죽어라, 진짜. 날개털 하나하나 뜯어버리기 전에. 됐다. 아, 힘들어. 아, 왜 실제로 땀이 나지? 게임에 불과한데. 모기 세 마리. 아, 여기 있다. 야. 왜 가만히 있냐, 쟤. 아, 야, 왜 이렇게 목이 간지럽지? 실제로 모기가 있나? 내 방에? 아, 나 이 모기 소리 때문에 약간 혼란스러워, 지금. 아, 제발 잡혀줘. AT! 아, 됐다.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에이, 스태미너 좀 채웁시다. 한 번 쓰면은 얘 그냥 정신을 못 차리네. 자, 이것도 컨트롤 잘해서 에이, 지금! 아, 까비. 자, 일로와. 죽어. 자. 자. 모기야. 곱게 죽으렴. 곱게 죽으렴. 아, 야, 이게 안다? 아, 야, 얘 너무 짜증나, 모기. 지금! 아, 됐다. 아, 힘들어. 아, 땀난다, 쇼발. 아, 몇 마리야? 네 마리? 아, 총 몇 마리까지 있는데. 그거나 좀 알려줘. 야! 야, 이거 대시 안 쓰고 이렇게 한 게 더 나을 것 같아. 이게 더 빠르다. 저 대시 한 번 쓰면은 얘가 멈춰, 그냥. 속도가 너무 느려져. 아, 힘들어, 쌍. 아. 야, 철수야, 너 언제까지 모기 잡을래? 아, 씨. 아, 네 마리. 여기 또 어디야? 아, 나 이 소리 너무 싫다. 분명 근처에 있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빨리 죽어, 그냥. 아, 이씨. 아, 근데 내가 굳이 얘네를 잡아야 될까? 얘네 내 피를 따로 빨아먹지도 않는데? 착한 애들 아닐까요? 야, 죽어. 아이씨. 그냥 내가 봤을 때 이거 진짜 이런 구석 같은 데로 그냥 몰아서 잡는 게 훨씬 좋을 것 아, 나 근데 이 새끼 무빙이 너무 좋아요. 일로와, 일로와. 그래, 곱게 죽으렴. 아, 그 새끼 참 말 참 안 듣네. 너의 무빙을 내가 예측해주지. 어때? 혼란스럽지? 어때? 공포스럽지? 아, 좀 죽어, 이 새끼야. 한 마리 남았나, 이제? 아, 제발. 아, 이거 구석으로 몰아야 되는데. 아, 실제 모기 잡는 기분이야. 아이씨. 실제로 잡기 힘든데, 씨, 게임에서까지 이렇게 힘겹게 잡아야겠어, 내가 모기를? 아. 드디어 엔딩이다. 와, 쌍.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모기 잡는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 제목이 뭐였죠? 게임 제목도 기억 안 난다, 이 쌍. 뭐였지? 모기 must die네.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정말 힘들게 잡았습니다, 모기를. 근데 이제 어차피 곧 있으면 가을이라서 모기 없을 텐데. 아, 이 소리 너무 싫어. 게임 클리어. 근데 모기는 죽지 않았네요. 여름 동안 모기 조심. 난 그럼 모기를 왜 열심히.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모기 머스트 다이라는 게임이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안녕.